여기는 수산 어촌 체험마을에 왔습니다. 어촌 특화지원센터 동서화합으로 발전 방안 포럼 행사를 마치고 2일차 선진지견학으로 수산항에 왔습니다.
자, 이쪽 카페로 오세요. 이 지금 봐.
와, 여기는 수산항 어촌계에서 운영하는 어촌계 카페입니다. view도 너무 좋고요. 커피 가격도 착하고 정말 방문객들이 편안하게 와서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해파랑 쉼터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송이가 유명한가 봐요. 송이 젤리, 송이 과자, 로컬 푸드 매장이기도 합니다. 너무 예쁘게 꾸며놨네요. 이거는 기념 엽서인가요? 수채하고 너무 보면 마음이 말랑말랑해져요. 카페가 너무 예쁩니다.